이러고 나와가지고 남잔지 여잔지도 구분도 못할까봐. 오늘은 어디까지 갔다 올까? 63빌딩 한번 찍고 올까? 잠실 방향이 좋을까? 63빌딩이 좋을까? 네, 거기까지는 안 갔는데.
왠지 잠실 길거리에 훈남이 많을 듯하네요.
훈남 없으면 어떡해요? 자, 보이세요? 천천히 달려야 돼. 이거 전화기 흔들려. 자전거도 운전이니까 채팅창 보면 위험하니까 주행할 때는 우리 같이 달리면서 한강에 누가 나왔나 어떤 훈남이 있나 한번 같이 보세요. 갑니다. 깜짝이야. 어우, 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잠수교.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네. 너무 더워. 여기 이곳은 잠원 수영장인데 제가 방송 찍으러 많이 왔던 곳이에요. 그립다. 저밖에 없으니까. 요즘에 다리가 좀 힘이 없더라고. 뱃살도 마찬가지지만 운동을 정말 해서 관리를 해야 돼요. 나오니까 참 좋아 이렇게. 힘들어. 얼음물. 훈남 한 명 꼬시자 여신때. 안 돼, 안 돼. 이 얼굴로 다시 자신 없어. 나이가 있잖아. 무리하면 쓰러진다니까 저 천천히 가야지. 아, 다시 갑시다. 갑니다. 저 언니들은 뭐 이렇게 날씬해. 그래. 모델인가 봐. 거의 커플이다. 네, 친절하시네. 친절한 오빠 만났어요. 잠시, 아, 힘들어. 5분 탔어? 무릎이 안 좋아서 그래. 관절이 삐그덕대갖고 아파 죽겠어. 자, 여기서 이제 성수대교까지 금방 가야 돼. 자, 성수대교 찍고 올게요. 멋진 오빠들은 자전거 의상도 멋있다. 잠깐만요. 안 되겠어. 나도 음악 들으면서 가야지. 갑니다. 금방 왔죠? 어우, 좋다. 여기서 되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되돌아가는 길은 최대한 안 쉬어볼게요. 저 빨리 이제 가야 돼요. 이거 반납해야 돼.
와우. 이쪽은 여기도 가는 길. 안 쉬고 가려니까 너무 힘들다. 아이고 허리야. 땅땅. 애기들도 있네. 애기들보단 내가 이겨야지. 따라잡았다. 아, 이겼다. 이겼어요. 진짜 물이 <laughs> 너무 맛있어. 와, 자전거 내리니까 땀이 비 오듯 와. 집에 갈래 힘들어. 야, 쓰러지겠어. 빨리 집에 가서 선풍기 쐬고 싶다. 너무 더워요. 야, 숨 좀 쉴게. 2시간을 운동을 했어요.
2시간 탔어?
2시간 탔지.
어머, 땀 봐요.
이게 붙지 마, 더워.
붙는 게 아니야. 아우, 그래, 그래. 아우, 그래, 그래. 아우, 좀 씻어. 아우, 못자 일로 와.
아, 아이고 더워.
엄마한테 가지 마. 엄마한테 저기 신내 난다. 붙으면 큰일 난다.
와.
어머, 그래도 백가죽이 약간 이제 좀 쭈글쭈글해졌네. 빵빵하던 게.
빼야지. 자, 이제 방종합니다. 밤에 뵐게요. 안녕.
빠빠이.
스포츠웨어 모델 같죠? 당당하게.
자신 있게.
여제TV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